백년을 살아보니 인생의 황금기는 육십에서 칠십오 세였다. 안녕하세요. 미국대학 박교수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감명 깊게 읽은 수필이 있어 책 소개 및 독후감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가 독서하는 것을 좋아해 아무리 바빠도 한 달에 한두 권씩 소설, 논픽션, 신앙서 등등 가리지 않고 좋은 책들을 읽는데 올해 들어 가장 제 마음에 와닿는 책이 바로 연세대 철학과 원로 김형석 교수님께서 백 년을 살면서 본인의 생각을 쓰신 수필 백년을 살아보니입니다. 책 제목부터 매우 비상합니다. 백년을 살아보니. 철학자이자 학자, 선생, 그리고 한 명의 인간으로서 근 백 년을 살면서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이 쌓여 형성된 깊이 있는 지혜가 흠뻑 묻어나는 내용이 무척 많았습니다. 행복과 성공, 돈, 명예, 사랑, 인간관계, 사회, 늙음, 죽음 등 주제도 매우 다양합니다. 물론 여기에 나오는 내용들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내용이 아니고 또 사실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감명 깊게 읽은 내용이 너무 많아 여기에서 모두 다룰 수는 없고 저에게 와 닿은 중요한 내용들, 특히 성장과 관련된 세 가지를 공유하겠습니다. 첫째, 사람은 오십 세부터 평가가 가능하다. 그리고 육십 세에도 어리숙했다. 이 구절을 읽는 순간 안도감이 오면서 마음이 매우 편안해졌습니다. 저는 여러모로 너무 부족함이 많고 아직 너무 성숙하지 못한 것 같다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그런데 벌써 삼십 대 후반이 되고 조만간 마흔 줄에 들어서니 조금 조급한 마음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는데 아직 갈 길이 멀구나 하는 생각을 하곤 하죠. 지금 저에 대해 평가를 한다면 좋은 점수를 못 받을 겁니다. 그런데 이 구절이 저에게 더 성숙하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연장시켜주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앞으로 십여 년 동안 알차게 시간을 보내면 그때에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기대도 되고 격려가 되었습니다. 둘째, 사람은 성장하는 동안 늙지 않는다. 성장에 관심을 가지면서 건강에도 매우 관심을 갖고 식습관, 생활습관 등을 건강하게 가져가려고 노력하고 젊게 살려고 하는데 이 말이 진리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렸을 때 육체적으로 성장하는 동안은 당연히 늙지 않죠. 하지만 정신적으로 지적으로 성장할 때도 늙지 않는다는 김형석 교수님의 말씀에 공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교수님께서 몸소 보여주고 계시죠.
이천십육 년에 출판된 이 책을 쓰실 때 구십칠 세셨는데 계속 성장하시면서 젊음을 과시하고 계시더라고요. 김 교수님을 모르는 분들이 교수님을 종종 이십에서 삼십 세 젊게 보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 백이 세의 연세에도 정정하게 활동하시는 모습이 사람은 성장하는 동안 늙지 않는다 라고 하신 말씀을 뒷받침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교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육십 대가 되어도 진지하게 공부하며 일하는 사람은 성장을 멈추지 않는다. 성장하는 동안 늙지 않는다. 셋째, 운동은 건강을 위한 것이고 건강은 일을 위한 것이다. 김형석 교수님께서 운동에 관해 이야기하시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운동의 목적에 대해 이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운동은 건강을 위한 것이고 건강은 일을 위한 것이다. 본인이 성취하고자 하는 의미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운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런 생각을 종종 하곤 했는데 저의 생각을 잘 대변해 주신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바쁜 시간을 쪼개 운동하는 이유는 물론 운동을 좋아하고 즐겨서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운동을 통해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증진시키고 건강한 육체와 정신을 통해 제가 추구하는 뜻깊은 일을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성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고 운동은 제 일과에 있어 최우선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책이 워낙 유명한 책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벌써 읽으셨으리라 봅니다. 이 책을 읽으신 분들은 어떤 부분이 제일 공감이 되셨는지 궁금하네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대학 박교수였습니다.